네, 오늘 본문은요, 이제 두 개의 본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특히 앞부분은 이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중에 하셨던 이야기이기는 하지만요, 이 뒷부분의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부분에 해당되는 16절에서 19절까지는요, 이 침례 요한에 대한 설명을 하시는 중에 이제 예수님께서 꺼내셨던 말씀이신데, 당시 세대의 사람들의 그런 이중적인 태도에 대해서 비난하시고 비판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들의 모습이 마치요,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곡을 해도 울지 않는 친구들 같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여기서 이 피리를 분다라는 건 무엇을 말하냐면 결혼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당시에 결혼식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곡소리를 낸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 장례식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그 장터 앞에 모여가지고 소꿉놀이를 하면서 역할놀이를 하면서 이제 뭐 결혼식 놀이도 하고 장례식 놀이도 하는데, 그 와중에 이 결혼식 놀이에서 피리를 부는데도 전혀 춤을 추지 않고 다른 친구들이, 그리고 한 친구가 장례식 놀이를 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를 내는데도 다른 친구들이 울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과 그 침례 요한에 대해서 비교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침례 요한이 광야에 머물면서 아주 극단적인 그런 금욕적인 생활을 하니까 그 사람에게 뭐라고 하냐면 귀신 들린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이제 내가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하니까 저 사람은 욕망이 너무 많다, 욕심덩어리에다가 죄인들의 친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게 문제, 저렇게 하면 저래서 문제, 춤을 춰야 할 상황에 춤도 안 추고 울어야 할 상황에 울지도 않는 이런 그들의 모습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후반부인 20절에서 24절에서는요, 회개하지 않는 갈릴리 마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꾸짖으십니다. 21절에 고라신이라고 하는 동네와 벳새다라고 하는 동네, 그리고 23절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세 마을이 전체가 다 이 갈릴리 호숫가 근처에 있는 마을들이에요. 그러니까 즉 예수님께서 주로 사역을 하시던 그 동네들이라는 이야기인 거죠. 또 반대로 21절에 등장하는 두로와 시돈, 그리고 23절에 나오는 소돔, 이 세 마을은요, 이방 지역에 있었던 마을들입니다. 물론 소돔은 뭐 아브라함 때 망한 나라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도 하지 않던 이방인들이 사는 동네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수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고요, 복음도 들려주셨고요, 죽은 자도 살리고 막 그렇게 했는데요, 너희들이 전혀 회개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기적을 내가 만약에 두로와 시돈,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보여줬다면 그 사람들은 벌써 지금 회개하고 난리가 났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이 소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아브라함 때에 망한 나라인데, 만약에 그때 당시에 그들이 이 기적을 보았다면, 나를 경험했다면 그 마을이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이 갈릴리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축복받았고 특권을 누리는 마을이었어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볼 수 있었던 마을들이었죠. 이방 땅에서는요, 결코 허락되어지지 않았었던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어느 마을이 이렇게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보고 만날 수 있고 그런 기적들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릴리 마을 사람들은 전혀 회개하거나 돌이킬 마음이 없었다는 거죠. 이 두 문단을 이제 합쳐서 이해해보면 결과적으로 요한이 금욕적인 생활을 하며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전하며 회개를 요청해도 전혀 반응이 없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기적을 보여주셔도 전혀 반응이 없더라라는 이야기인 거죠. 이래도 안 듣고 저래도 안 듣고 차라리 이방인들이 더 낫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있죠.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부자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서요, 막 파티도 즐기고 막 그렇게 유흥을 즐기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을 돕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갑자기 어느 날 한순간에 갑자기 죽었는데 자기가 지옥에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그날 같은 날에 이 거지 나사로도 함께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실을 보고 부자가 하늘나라를 딱 쳐다보니까 거기 아브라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한테 요청을 합니다. 아브라함이시여, 저기 나사로를 시켜서 나사로의 손가락에 물 한 방울만 묻혀서 내 혀에다가 떨어뜨려 주십시오. 이 지옥 불이 너무 뜨거워서 내가 못 견디겠습니다. 물 한 방울만 떨어뜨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야, 너는 세상에서 그렇게 즐기면서 멋대로 네 멋대로 그렇게 살았지 않았냐. 그러니까 너는 이제 지옥에 가서 이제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이제 나사로는 세상에서 그렇게 고난당하고 어렵게 살았지만 이제 하늘나라에 와서 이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있다. 게다가 심지어 이 지옥과 천국 사이에는 큰 구렁이 있어서 절대로 건너갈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 부자가요, 다시 아브라함에게 요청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러면 아브라함이시여, 저 나사로를 다시 살려서 세상에 보내서 우리 아버지 집에 좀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내 형제들이 이 나사로를 보고 이 나사로의 이야기를 듣고 제발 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좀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러자 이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모세와 여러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고 한다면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람이 나타난다고 할지언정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어차피 안 믿을 사람은 뭔 짓을 해도 안 믿을 거라는 거죠.
심지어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믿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사람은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믿지 않아요. 이처럼 지금 갈릴리 지역 사람들과 이 시대 사람들이요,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해서 눈과 귀가 완전히 막힌 상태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고 수많은 가르침을 들려주고 복음을 들려주시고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전혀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요, 자기 그릇 빼앗길까 봐 그거 지키는 것에 바빴고요, 예수님을 깎아내리기에 바빴어요. 무리들도 그저 예수님으로부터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만 했지 실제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게 살기를 원했었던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제자들조차 물론 나중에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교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기는 하지만 그 당시 그 순간에는요, 그저 예수님을 따르다가 한 자리 어떻게 하면 얻어볼까, 정치적으로 어떤 자리 하나 얻어볼까, 그런 생각만 했었던 자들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지금 자기들 곁에 있는데도 이렇게 어리석고 바보 같은 행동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좋은 말로 해도 안 듣고 쓴소리를 해도 안 듣고 뛰어난 선지자를 보내도 안 되고 예수님이 직접 오셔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죠. 하지만요, 이게요, 비단 과거의 모습만은 아니에요. 아니, 오히려 예수님 시대보다 우리가 더 종말로 가까워진 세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거예요. 우리가 그들처럼 예수님을 직접 보았다면 다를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그 누가 오더라도 더 나아질 건 없어요. 하나님이 짠하고 나타나도 아마 안 믿을 사람은 끝까지 안 믿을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나라에요, 수많은 교회들을 허락하셨어요. 골목마다 교회가 있어서요, 편의점보다 훨씬 더 많고요, 숫자가. 성경책도 수많은 번역본들로 번역해뒀고 언제든 원하면요, 서점에 가서 사서 읽을 수 있어요. 아니, 그것도 힘들까봐 스마트폰 어플을 만들어놔가지고요, 핸드폰에서 다운만 받으면 아예 핸드폰을 성경책에 통째로 넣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나마 그것도 혹여나 불편할까봐 음성 지원까지 해줘요. 대신 읽어줘요. 큐티책까지 만들어서 설명에 해석까지 다 해주고요. 인터넷에 그 수많은 설교들이 막 넘쳐나고 훌륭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저보다 막 몇백 배 더 좋은 목사님들의 설교가 넘쳐나요. 신앙에 도움이 될 만한 책들요, 상당히 많아요. 엄청나게 복된 환경에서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가까운 북한만 보더라도요, 그런 성경을 가지고만 있다고 하더라도 들키게 되면 바로 처형당해요. 그나마 전체 성경 전체를 구경하기도 힘들어요. 그냥 쪽성경이에요. 일부 몇 장 뜯어서 갖고 있는 거.
기도도 큰 소리로 못해가지고요, 덜 들킬까봐 이불을 덮고 그 안에서 조용한 목소리로 속삭이듯이 기도를 해요. 그럼 우리가 과연 누리는 복에 비해 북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보다 나은 신앙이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뭘 더 얼마나 조건을 좋게 만들어줘야 예수님을 잘 믿을까요? 우리나라가 기독교 국가가 되면 더 잘 믿을까요? 예수님이 한 번 더 우리에게 나타나시면 더 잘 믿을까요? 그렇게 편하게 교회 다니고 말씀도 듣지만요, 우리들의 삶의 변화는 없어요. 교회 가서 그냥 듣기 좋은 소리나 듣고 위로나 받고 내 멋대로 살고 싶지, 회개해라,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런 소리 듣기 싫어해요. 그저 복 받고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좋은 데 취직하고 내 멋대로 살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뿐 생각만 할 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것이 대한 생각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까에 대한 고민 없어요. 어떻게 하면 돈을 덜 벌까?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까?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조금 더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집을 하나 더 늘릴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차를 탈까? 참 안 변해요. 제가 더 의롭거나 나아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직분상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게 있는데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신앙의 선입견과 고집, 습관, 방식 이런 것들요, 잘 안 버려요. 어릴 때부터 해왔었던 신앙의 그 습관들 때문에 본질적인 얘기를 해줘도요, 안 받아들여요. 안 고쳐요. 왜요? 그렇게 살았거든요, 이제까지. 좋은 말로 달래도 안 돼, 혼내도 안 돼. 설교를 듣고요, 찔렸다. 아, 오늘 너무 찔립니다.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아, 오늘 결단했어요. 이런 결심을 했어요. 안 변해요. 신앙적인 답을 줘도요, 결국에 자기가 이미 생각했었던 답대로 결정해요. 제가 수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성경적인 답을 이야기해 줘봤지만 그 중에서 그 이야기를 그대로 따라서 했던 경우는 한 100번 중에 한 번 있을까요? 안 변해요. 피리를 불어줘도 안 되고 곡소리를 내도 소용이 없어요. 그냥 자기 신앙생활 했었던 그 습관 때문에 다시 타협하고 마는 거죠. 이거는요, 특정한 누구만 대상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원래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이 세대가 그래요. 인간이 다 그래요. 늘 그 과거부터 악했었고요. 지금도 악하고요. 앞으로는 더 악해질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이 악한 세대들에 대해 쓴소리를 하셨어요. 뭘 해도 받아들이지도 않고 반응하지도 않던 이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시는 거죠. 하지만 특별하게 그때만 악했던 건 아니에요. 돌아보면 모든 시대, 모든 세대들이 다 악했어요. 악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없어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수많은 말씀을 들려주고 기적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도 소용이 없어요. 성경이 66권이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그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성경에 담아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지만, 수많은 기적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계시지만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예수님이 찾아와도 소용이 없는데 할 말 다 했죠. 갈릴리에 나타나서 수많은 기적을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사람들이 안 변하는데 할 말 다 했죠. 예수님도 못하는 걸 누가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아무리 악한 시대라도 듣는 자는 늘 존재했어요. 물론 소수이기는 했지만 그 소수의 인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어요. 그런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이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늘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듣고 싶으면 들어, 듣기 싫으면 말어. 모든 사람이 다 말씀을 듣고 변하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말씀을 듣고 변하는 소수의 사람은 늘 존재해왔다는 거예요. 아무리 악한 세대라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사람들은 늘 존재했었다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바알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 아, 이제 나밖에 안 남았습니다라고 말했지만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순결한 자들. 지금도요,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맞는 환경들을 우리에게 수많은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어요. 환경을 탓할 게 아니고요. 목사님 말씀이 별로 안 좋네. 교회가 별로네. 괜찮은 말씀이 없네. 이런 것 탓할 때가 아니고요. 말씀 앞에 변화되지 않는 우리들의 자신을 돌아볼 일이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자기 삶을 변화시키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 입맛에 딱 맞는 목사님을 만나고 내가 원하는 교회를 다니면 내 신앙이 나아질까요?
갈릴리에 있었더라면, 내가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더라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였더라면 달라질까요? 죄송하지만 지금 변하지 않는다면 그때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변화될 사람은요, 작은 말 한마디에도 변하게 되어 있고, 안 변할 사람은 예수님이 나타나도 안 변합니다. 바라기는 갈릴리 지역 사람들처럼, 그 세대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변화가 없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 은혜 받았습니다 말로만 하는 거 말고 삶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